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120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특별한 tasting은 소주 tasting을 또 오랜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굉장히 특별한 소주를 준비를 했는데요. 출시한 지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전통주 씬에서 관심을 받으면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화심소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먼저 화심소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화심소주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. 형, 디자인 너무 예쁘죠?
약간 이거 일엽편주 생각나지 않아?
디자인이 굉장히 잘한 전통주들은 좀 뭔가 공통점이 좀 있는 것 같아. 한국적인 느낌이랑 그 다음에 좀 세련미를 좀 같이 갖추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지 않아요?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, 구운 쌀로 만든 소주 같은 경우에는 39,000원, 구운 고구마로 만든 소주 같은 경우에는 49,000원입니다. 그래도 형 가격이 이렇게 싸진 않네요. 그쵸?
쌀이 더 비싸지 않나? 아닌가?
근데 쌀이 더 싸더라고. 형, 제가 이거 산 줄 모르고 형이 저한테 연락을 한번 줬었잖아요. 지웅아 요새 뭐 화심소주가 핫하다던데 이거 한번 뭐 해보자 이랬는데 제가 이미 그때 구매를 다 마친 상태였었죠. 형한테 얘기하기로.
사실 뭐 해보고 싶다도 있지만 마시고 싶다가 더 큰 이유였어.
근데 형, 그게 우리 채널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원동력 아니에요? 형이 먹어보고 싶어서?
뭐든 구해줄 수 있는 거니?
이 화심소주에 대해서 소문은 어떻게 들어보신 거예요?
나도 뭐 주변에 술 좋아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는 얘기가 이제 막 나와가지고 궁금했었지.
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화심소주를 구매하게 된 계기가 인스타그램으로 술 같은 걸 좀 많이 찾아보다 보니까 전통주 새로 나온 것들이 있으면 많이 뜨는데 사실 웬만한 거는 그냥 다 넘기거든요. 근데 이 소주는 우선 멋진데? 라고 생각했던 게 아무래도 디자인이 좀 큰 것 같아요. 디자인이 예쁘다 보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자 했는데 또 스토리가 또 굉장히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아, 요거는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먼저 구운 쌀 소주를 구매를 했어요. 왜 그러냐면 군고구마 소주 같은 경우에는 완전 품절이었고 그때에도 얘를 진짜 최근에 한 며칠 전에 극소량을 풀어가지고 이제 그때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. 화심 소주 같은 경우에는 바텐더 분께서 만든 그런 증류식 소주라고 합니다. 국내 및 해외 다양한 바에서 이제 바텐더 경험을 가지고 계시다가 영국으로 또 바텐더를 하러 가셨었는데 스코틀랜드의 아일라 섬에 가게 됐대요. 그래서 거기에서 우여곡절 끝에 아드벡이라고 하는 위스키 브랜드 증류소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배운 것들을 가지고 한국으로 다시 와서 이 화심주조를 열었다고 합니다. 형, 아드벡도 너무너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그런 위스키죠.
근데 이분을 몇 달 전에 아드벡 행사에 가서 아드벡 증류소에서 일하신 경험이나 이런 거를 설명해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뵙고 되게 좋은 분이다라고 느꼈는데 이런 것도 딱 나온 거 보고 더 궁금하긴 했어요.
아무래도 이 화심소주가 형과 저의 관심을 끌게 된 가장 큰 부분은 둘 다 구운 쌀과 구운 고구마를 통해서 만들었다는 점이에요. 형, 저희가 지금 술 만드는 클래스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만드는 술은 다 쪄서 만들죠. 구운 쌀과 구운 고구마라는 부분이 분명히 우리가 만드는 소주하고는 또 엄청난 맛의 차이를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이 재료들을 굽게 된 이유가 아무래도 화심주조의 대표님께서 아드벡에 있었다 그랬잖아요. 이 아드벡은 불향이 엄청 가득한 그런 위스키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싫어하는 분들도 좀 많고 사실 좋아하는 분들도 좀 많은 호불호가 굉장히 극명한 위스키인데 불향 가득한 느낌을 이 소주에 담고 싶었다고 해요.
그렇죠.
그래서 어느 정도 그 아드벡의 정신을 담고 싶은 소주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특이한 점은 우리는 형 소주를 만드는데 전통 누룩을 사용을 했잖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입국하고 위스키 효모를 넣어서 만들었대요. 그러니까 재료는 우리나라 재료들을 만들었지만 방식은 위스키를 만드는 방식을 좀 착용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소주랑 뭔가 위스키의 느낌이 좀 퓨전된 그런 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.
맞아, 저도 상당히 기대가 돼요. 평소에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다른 뉘앙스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형과 함께 맛을 보고 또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 좀 먹자.
알았어.
어?
그럼 먼저 이 화심소주의 구운 쌀 소주 요거부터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죠. 뭐 이렇게 쉽게 벗겨져요? 형 지금 어느 때보다 굉장히 열정이 가득 차 있는데
내가 웬만하면 너보다 조금 따르는데 너보다 많이 따른다.
향부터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죠. 오, 소주 향이 확실히 있고 근데 거기에 확실한 개성이 있다.
되게 훈연 느낌이 생각보다 잘 올라와요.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위스키는 이제 위스키 쪽 곡물, 보리나 이런 쪽 그레인이랑 섞였을 때는 안 나오는 쌀이랑 섞이니까는 약간 더 고문의 음이나 이런 게 많이 나긴 하는데, 저는 이게 기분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이것도 불호가 있을 만한 향이긴 해요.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데
맞아. 그리고 형 나는 이 소주의 단향이랑 구운 향이 이렇게 살짝 섞이면서 살짝 카라멜 같은 향이 노즈에서는 좀 느껴지는 것 같아.
선명하게 흰꽃이나 카라멜, 바닐라 이런 것도 엄청 잘 나고
얘가 누룩을 안 썼다 그랬는데도 약간 그런 누룩을 쓴 소주 같은 느낌이 살짝 나네요.
입국을 썼어도 그런 비슷한 뉘앙스가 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향에서도 약간 누룽지 같은 느껴지고.
이 약간 그 템페요. 그 옛날에 뻥튀기 바로 뻥유 하면 터지잖아. 그 앞에 이제 막 그 훈연이랑 같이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에요. 알콜 버전이라고 그럴까? 뻥유 알콜 버전?
아, 근데 향이 진짜 흥미로워요. 약간 쉽게 설명을 드리면 좀 새로움과 그 다음에 익숙함이 딱 반씩 정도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? 자, 그럼 요거 한번 형 맛보도록 할까? 짠. 굉장히 독특하네요, 형.
재료가 단일 재료라 그래서 그런지 위스키는 조금 여러 재료가 섞이는데 맛이 위스키만큼 복합적이진 않은데 질감은 위스키스러워요. 이 진행도나 이게 굉장히 좀 놀라워요.
아, 그래요?
이거를 굉장히 잘 구현을 하신 것 같아요.
여러분들이 피트 위스키를 먹어봤다면, 특히 아드벡을 먹어봤다면 엄청난 훈연한 향을 느낄 수가 있기는 한데 그런 느낌이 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다른 종류의 훈연한 느낌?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. 형이 말했던 것처럼 뻥튀기나 쌀을 구웠을 때 나는 그 향들이 좀 나거든요.
피트가 아니라 스모키함이 굉장히 강해요. 애프터까지 이 훈연의 느낌이 엄청 가득 차요.
그리고 맛의 진행도도 굉장히 길고 다양한 맛들이 진짜 많이 나고요. 근데 형, 나는 조금 거슬리는 향이 있어. 뭔가 그 쌀 껍질 같은 약간 텁텁한 향들이 살짝 올라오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아까 향에서도 그랬는데 조금 거슬렸는데 좋게 느껴지진 않아요.
minty하고 grassy한 느낌이 되게 세요. 어젯밤에 불났던 약간 잔디밭에 서 있는 <laughs> 느낌인데 이거는 확실히 호불호 있을 것 같아요. 이 아드벡처럼 확실히 호불호가 있을 술이에요.
이걸 먹어본 사람들이 누룽지 얘기를 많이 하던데 누룽지보다는 조금 더 태운 느낌이에요. 뭔가 누룽지처럼 고소한 느낌보다는 더 탄 느낌이 조금 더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알코올이 살짝 쓴 느낌이 있잖아요. 이 탄향과 쓴 느낌이 약간 섞이면서 전 지금 입에서 약간 진짜 구운 쌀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 씁쓸한 느낌까지 살짝 느껴지거든요.
어릴 때 뭐 약간 밥 잘못 밑에 타면은 위에만 먹잖아. 태운 부분 냅두고 누룽지보다 더 가서 탔을 때 그 밥에도 탄내음이 묻어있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 그 느낌이다. 맞아, 맞아.
그런 느낌이야. 그치?
맞네, 맞네. 자, 두 번째로 구운 고구마 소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이 고구마 쇼추 얘기했었잖아요. 저도 일본 고구마 소주를 먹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우리나라 고구마 소주는 뭔가 이게 고구마가 있다는 거야? 약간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쌀 소주랑 저는 큰 차이점을 느끼기 좀 어려웠어요. 한국에 정말 좋은 고구마 소주가 나오기를 굉장히 기대했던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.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본 고구마 소주가 있는데 몇 년 전에 이제 에디션으로 고구마 소주를 피트 위스키 cask에 숙성시켰던 게 있어. 되게 은은하게 피트 향이 잘 어우러졌었단 말이야. 피트는 아니지만 스모키가 많이 가미된 고구마 소주다 보니까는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.
좋습니다. 이번에 형 제가 한번 까볼게요. 이거는 형 아까 전에 어떻게 먹인 거야? 됐다. 향부터 tasting 해보도록 하죠.
이거는 진짜 그 제가 좋아하는 일본 소추 냄새예요.
은은하게 진짜 고구마가 숨어있다. 그쵸? 달달한 고구마.
진짜 이거는 눈 가리고 냄새 맡으면 이제 일본 소주들이랑 조금 구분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 정도로의 고구마 소주의 향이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.
그 정도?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칭찬인 거죠, 그것도.
그쵸. 뭐 이게 똑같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좀 잘 만들어졌다라는 거죠.
근데 향 좋다.
와, 이거 좋아요. 스모키함이 덜해요. 쌀 버전보다는 스모키함이 훨씬 적어서 호불호가 있을 만한 뉘앙스도 없고 일단 향으로서는 저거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.
맞아.
쌀보다는.
구운 쌀에서는 제가 형 약간 그 껍질 같은 좀 제가 안 좋아하는 향이 있다고 했잖아요. 얘는 그런 건 없고 좀 더 심플하면서 더 좋은 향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달달한 그런 느낌들. 맛을 볼까?
형 맛있다 이거.
이 술은 쌀도 그렇고 고구마도 그렇고 후미가 예술인 것 같아요.
아, 좋은데?
후미가 진짜 훌륭해요. 뒤에서 오는 이 스모키함이 쭉 밀어주는 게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.
처음에 딱 입에 넣으면 향에서 맡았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고구마 맛이 입을 쫙 지배를 해요. 뒤쪽에는 알코올이랑 고구마 향이 싹 섞이면서 엄청나게 많은 꽃향기들 쫙 올라오다가 마지막에 스모키로 마무리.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내가 싫어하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거의 없고 훨씬 맛있는 것 같아 나는.
왜 고구마가 더 인기가 있는지는 알겠어요. 쌀 같은 경우는 매력이 캐릭터가 훨씬 뚜렷해요. 근데 조금 호불호가 많이 심하게 갈릴 수 있다면 얘는 그런 뉘앙스는 없어요. 스모키함도 쌀보다는 좀 많이 떨어져 있는 느낌이고, 근데 저는 고르라면 쌀을 고를 것 같아요.
아, 진짜?
너무 개성이 뚜렷하고 재밌어서.
얘 뭔가 조금 더 정돈이 잘 된 느낌이야. 그쵸?
아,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
맛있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120 형과 함께 신상 소주, 화심소주 두 가지 한번 tasting 해봤는데요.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
독보적인 것 같아요. 이 뉘앙스가 한국 술에서는 되게 찾기 힘든 뉘앙스이기 때문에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, 저처럼 이제 피트나 스모키한 느낌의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또 매력을 많이 느낄 것 같아요.
지금 전통주 씬에서만 스멀스멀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저는 조만간에 좀 정말 괜찮은 전통주 반열에 들어서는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고요. 스모키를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런 걸 떠나서 개성 있는 전통주, 개성 있는 술을 만나보고 싶다면 꼭 한번 먹어봐야 되는 술인 것 같아요. 지금 막 머릿속에서 얘를 on the rock으로도 먹어보고 싶고 칵테일로도 먹어보고 싶고 이런 생각들이 막 들거든요. 그만큼 진짜 활용도도 좋은 술이고 저는 추천할 만한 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120 형과 함께 소주 tasting 한번 해봤는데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또 즐거운 tasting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. 형 그래도 오늘 좀 덜 취했는데?
아니, 취했어.
오케이. 안녕.